초폭 초폭 초폭.
안녕하세요. 오늘의 메뉴는
순두부꽃이 피었습니다.
바로바로 술안주에 딱 어울릴만한 고추기름 자글자글 얹어서 한 입 쏙 베어 먹으면 캬, 이 맛이 제대로 꿀맛.
짜란.
정갈한 재료들의 자태를 한번 보시라요. 오늘 저의 단백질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피오가 만든 피오 순두부찌개라고 들어보셨나요?
SNS를 보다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레시피가 굉장히 간단한데
여기서 좀 중요해 보이는 재료들은
바로 이 돼지고기 다짐육과, 아우 색깔이 너무 좋아 보이죠?
국내산 1등급 좋아. 시원한 맛을 내줄 바지락살.
요거는 제가 껍질이 있는 걸 구매하려고 갔는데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간편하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껍질 깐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순두부, 가오 순두부. 오, 가오. 요즘 유명한 누군가가 떠오르네요.
그 다음엔 파랑 양파를 사용해서 기름을 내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모두가 공감할 만한 자취생활의 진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부는 요리가 끝난 이후에 설거지를 하는데
자취생은 음식을 하기 전에 설거지를 국룰이죠.
한다. 먼저 버너를 준비해주고 불을 올리고,
레시피상으로는 참기름에 양파랑 파를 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형, 근데 참기름은 얼마큼을 넣어야 되는 거야? 레시피 알려줘.
영상에서는 레시피의 정량이 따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 감대로 넣어서 음식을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맛있는 벌써 그런 냄새가 나네요.
아하, 양파를 썰지 않았습니다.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하지만 문제없죠. 빨리 썰면 되니까.
양파는 조그맣게 깍둑 썰기를 해주어서 국물을 가득 머금을 수 있게 만들어주면 아주 좋아요.
아니 근데 지금 참기름 향만 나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게 나이가 먹었다는 건가?
다시 불을 켜고 살살살살 볶아줄게요.
참기름이 코팅이 잘 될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양파의 양에 비해 파의 양이 너무 빈약하네요.
기분 탓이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참기름의 고소한 향에 양파와 파의 향긋함이 그대로 배기면 돼요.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정도면
기름에 파와 양파의 향이 가득 배인 것 같거든요. 충분히. 그렇다면 이제 자랑스러운 1등급 돼지고기 다짐육을 넣어줄 시간이 되었겠군요.
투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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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
예, 야, 쉣. 어우. 아하.
이거 생긴 게 맛있겠다. 이거 빛깔이 너무 좋은데? 맛있겠는데? 다시 한번 더 쓱 볼게요.
그 다음에 그 기름에 돼지고기 기름을 약간 내어 볶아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직까지는 냄새 잘 모르겠어요.
요 녀석은 제가 집에서 가져온 아주 매운 고춧가루인데요.
피오의 레시피대로 이 녀석을 좀 넣어서 살짝만 더 볶아줄게요. 정확한 레시피가 없어서 제 감으로 그냥 넣을게요.
고춧가루가 정말 쉽게 타거든요.
그래서 약한 불에 오랫동안 색깔을 내면서 지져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의지를 가지고 아주 열심히 볶다 보면 꽤나 그럴듯한 색깔이 나옵니다. 향이 좋네요.
배가 고프다.
물 양도 레시피가 전혀 없어서 그냥 제 소신대로 넣어줄게요. 벌써 약간 고추기름 같은 게 떠올랐죠? 순두부찌개는 이게 제 맛인데. 3컵째 넣고 있고요. 4컵, 종이컵으로 4컵, 5컵, 6컵만 넣겠습니다.
끓을 때
이 바지락살을 넣어서 좀 같이 끓일게요. 깊은 맛이 우러나겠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 이 바지락살을 아주 센 불에 한 소끔 팍 끓이는 게 중요해요. 생각보다 비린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간을 한 게 전혀 없으니 간장은 일단 2큰술 정도만. 하나, 두 번.
감칠맛을 엄청나게 올려줄.
설탕도 투하.
Sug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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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많은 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의외로 이 설탕이 소금보다도 음식에 적당한 간을 잡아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물론 감칠맛도 업그레이드 되고요.
아직까지는 약간 어패류의 비린내 같은 게 조금은 나요.
뭔 맛이지?
근데 이거 조미료 이렇게 많이 넣으면 건강엔 괜찮은 건가?
저번에 보니까 순두부를
여기 꼭지만 따서 다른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넣어줘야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아요. 끝까지 짜냈어. 단백질 끝까지.
스멜.
이제 어패류의 비린내는 거의 안 납니다. 근데 이게 사실 피오 레시피의 끝이거든요.
그 방송 캡처된 걸 봤을 때는
술안주 같은 느낌의 음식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나요 지금.
그래서
아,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조금 더 첨가를 해서 음식을 좀 바꿔볼게요, 맛을.
일단 찌개에 치트키 참치액 요만큼 부어서 넣어주고요. 저는
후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후추가 없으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조미료를 그렇게 때려 넣으면 맛이 없을 수가 있는 거야?
다음은 제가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짬뽕다시 소량. 오케이.
원래 술안주 같은 음식은 맵고 짜고 달고 아주 자극적인 조미료 맛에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저는 알싸하고 매콤한 마늘의 끝향이 음식의 완성도를 무척이나 높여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서 투하를 해주었습니다.
한국 사람 마늘 힘으로 살잖아.
그럼 어디 맛을 한번 봐볼까요?
와, 형, 이 푸짐한 건더기를 좀 봐봐.
이로써 진짜 술안주가 탄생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버전이 훨씬 맛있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조미료를 그렇게 왕창 때려박았는데.
매콤한 맛을 더해주기에는 청양고추 같은 좋은 아이템은 또 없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우!
형, 근데 순두부찌개에 계란 없는 거는 좀 선 넘는 거 아니야?
충분히 술안주 같은 순두부찌개에는 국물을 탁하게 만드는 계란 정도는 빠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는 진짜 술안주 같은 맛이 나요. 굉장히 자극적이고 짭짤하고 약간의 달콤한 맛도 있고,
위에 고추기름 떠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아까 참기름의 맛을 내서 고소한 맛도 지금 같이 나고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제가 워낙 자극적이고 짜고 매콤하고 이런 걸 좋아해서 제 입에는 이게 조금 더 맞는 것 같네요.
형, 그래서 지금 먹는 순두부찌개의 맛을 표현을 하자면 어때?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고요. 정말 파는 순두부찌개 같은 퀄리티를 집에서 해먹을 수 있으니 다들 해먹어봐요.
안녕! 짠!